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25일 또 우리나라의 아픔과 또 헤어짐과 많은 또 피 흘림이 있던 그런 6월 25일 6.25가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제가 내일 올려드릴까 했는데 제가 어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기도를 드린 점을 주님께서 좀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을 올려드려야 되겠다 이 마음을 먹고 지금 이렇게 올려드리기로 하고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에녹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죠. 에녹은 그 무엇에, 그 어떤 것에 관심 두기보다는 나의 마음을 사고자 한 자였으므로 그와 나는 두터운 사랑의 관계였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주님은 우리들을 그리스도의 신부로 사랑의 관계로 이끄시기를 원하시지 내가 너희들을 무슨 특기생으로 부른 것이 아니다. 잘나고 똑똑한 너희들 나는 원치 않는다. 세상적 지혜가 많은 자들 나는 원치 않는다. 나는 너희들과 사랑의 관계를 나누는 그런 관계, 동행하는 관계, 하나가 된 관계, 연합의 관계, 인격적 관계를 이루는 그런 사이가 되고 싶구나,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거 주님께서 주신 거, 트럼프 대통령님에 대해서 기도한 거 주신 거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먼저 어둠과 짝하던 자들도 나의 뜻을 묻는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과 전에 이렇게 주셨던 내용 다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너희들이 나의 뜻 한가운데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그 무엇을 들어서라도 내가 사용하는 것이다. 감춰진 것이 다 드러나고 어두움이 다 밝혀지고 숨겨진 비밀이 다 드러나고 이 땅을 향한 나의 뜻이 전 세계적으로 드러날 것이다. 그 어떠한 자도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어두움과 짝하던 자들도, 인본주의 사상에 젖은 자들도 나의 품에 돌아오는 해가 될 것이다. 산천초목도 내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지 다 알고 있는데 너희들의 안위만을 위해 있는 하나님으로 알고 있는 자들이 천지만물이 다 내 것이라는 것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도 또 어둠과 짝하던 자들도 나의 뜻을 묻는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미국 김정은 제거용 최첨단 드론이 그 그레이 이글 그 정찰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론이라고 합니다. 그 이름이 그레이 이글인가 봅니다. 군산에 추가 배치 된다고 결정이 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존에 드론 6대가 배치되어 있는데 그레이 이글 그 새롭게 드론이 또 6대가 추가로 배치되기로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이 그레이 이글은 북한 함정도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뭐 그런 새로운 아주 최첨단인가 봅니다. 미국은 드론이 8천여 대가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 우방국들에게 속속 배치한다고 합니다. 이 드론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제가 듣고, 아, 주님께서 우리가 한국에는 중보하는 자들을 많이 세웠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많이 하면 하나님이 다 일해 주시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럴 때 주신 말씀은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을 생각하기를 작은 나라이면서도 감당하기 어려운 나라라 본다. 전력 자산을 투여해서라도 한국을 지켜줘야 한다. 이런 마음이 있는 자이다. 이런 마음도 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 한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뤄야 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이런 트럼프 대통령을 세워서 그 마음을 움직여서 또 지켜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중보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 또한 나를 믿기에 내가 그 아들을 거기 있게 하여 한국을 아무도 넘볼 수 없는 그런 나라로 만들게 하기 위해 그 아들을 거기에 있게 하고 그 아들을 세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을 아무도 넘볼 수 없는 그런 나라로 만들게 하기 위해 왜 이 말씀을 해주셨을까요? 한국은 하나님 뜻을 이뤄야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많은 그 하나님만 신뢰하면서 많은 기도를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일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만 신뢰하시고 많은 기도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며칠 전에도 그 동영상 제가 북한이 많이 이렇게 우리 남쪽을 향해서 이렇게 협박을 하고 있고 대남 협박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 올려드렸죠. 그 부분을 제가 이제 하루 지난 후에 이렇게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주님께서 다 이렇게 아시고 너 빨리 그거 올려라 이런 마음으로 제 왼쪽 손목에 금시계가 이렇게 두 시계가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시계가, 손목 시계가 제 손목에. 그래서 야, 이거 빨리 올리라고 그러시는구나. 세월을 아껴라. 온전히 나를 믿고 얼른 올려라. 또 이 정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하고 또 북한에 대해서 또 이런 내용 저런 내용 이렇게 올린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근데 또 이런 부분들 주님께서 파수꾼은 네 안위를 생각하지 말고 시간을 다투는 일이다. 이것은 얼른 올려라. 이런 마음으로 주셔서 그날 그렇게 얼른 올려드린 것입니다. 많은 우리 한국 군인들 보여주셨다 말씀드렸죠. 휴전선도 많이 중보기도 하게 하셨고 그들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들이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그렇게 중보기도를 시키시고 올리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에는 중보기도 하는 자들, 자녀들 많이 세웠고 그 분들이 또 기도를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여태까지 또 트럼프 대통령 그 마음도 움직이고 또 그 대통령이 또 하나님이 세운 그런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그 트럼프 대통령도 많이 중보기도를 해주고 또 한국을 이렇게 아무도 넘볼 수 없는 그런 나라로 만들게 하기 위해 그 아들을 거기에 있게 하고 그 아들을 세운 것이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누구를 세워도 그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만 온전히 신뢰하면서 그 세운 자들의 마음을 하나님 편으로 잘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는 중보기도 하면 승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그 하나님 신뢰하면서 인내하면서 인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온전히 신뢰하면서 하나님만 믿고 많은 부르짖음, 그래서 주님께서 저에게도 한국을 향하여 많은 그 부르짖음으로 울부짖으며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분들, 오늘 6.25입니다. 6.25. 한국은 많은 열조들의 희생이 있는 나라가 한국이다. 우리는 고마워해야 됩니다. 그들의 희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현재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하고 고마워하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더 중보하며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